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의 도무지 알 수 없는 그들만의 신기한 이유처럼.
안녕하세요. 이수미TV의 이수미의 음악영어입니다. 본 채널은 인기가요 선곡해서 문장을 골라서요. 실제로 한국말로도 영어로도 많이 쓸 수 있는 문장 골라서 영어로 바꿔보는 방송입니다. 이때 제가 개발한 특허받은 학습법 고스톱 2를 이용해서 영어 문장을 쉽고 재밌게 바꿔보는 방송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좋아하는 노래 추천해 주시고 댓글로 달아주시면은요, 커피 쿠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네, 오늘 제가 추천드리는 노래는요, 강산에 씨가 부른 거꾸로 강을 거슬러 오르는 저 힘찬 연어들처럼, 이 노래 추천드립니다. 1998년에 발표됐고요. 최근에 전국노래자랑 송해 선생님이 진행하는 프로죠. 예, 그 프로에서 연어장인 이정권 씨가 불러서요, 많은 분들의 인기를 끌었습니다. 바닷바람 쐬면서 머리도 흩날리면서 일명 회색티 오빠, 연어장인 이정권 씨가 불렀는데요. 굉장히 시원하게 불러서 인기를 끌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찾아보시고요. 원곡 강산에 씨가 부른 노래도 찾아서 들어보시면서 네, 노래도 감상하시고 그 다음에 저랑 영어 문장도 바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함께 오늘 바꿔보실 문장은요. 걸어 걸어 가다 보면 저 넓은 꽃밭에 누워 난 쉴 수 있겠지. 이 문장 바꿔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먼저 바꿔보시고요. 이어서 저와 함께 연습해 보겠습니다. 걸어 걸어 가다 보면 저 넓은 꽃밭에 누워 난 쉴 수 있겠지. 네, 여러분들 연습해 보셨나요? 이번에는 저와 함께 연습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방금 연습해 보신 문장은요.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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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보면 저 넓은 꽃밭에 누워서 난 쉴 수 있겠지. 그래서 오늘 연습해 보실 패턴은요. 뭐 하다 보면 뭐 하겠지. 이 문장입니다. 자, 뭐 하다 보면 어떤 느낌이 떠오르십니까? As 떠오르실 수도 있고요. If 떠오르실 수도 있어요. 여러분 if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저는 어감 살려서 as 가지고 오늘 연습할 거고요. 맨 앞에 패턴이나 주어가 오게 될 거고요. 보라색으로 표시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동사, 예, go로 빨간색으로 표시할 거고요. 그 다음에 목적어나 보어를 stop으로, 그래서 파란색으로 표시할 건데 오늘 stop 없어요. 예, stop 없습니다. 그래서 요 패턴에 주목해서 우리 연습할 거고요. 그리고 패턴이 좀 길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패턴 그대로 두고, 예, 크게 확장하지 않으면서 문장에 좀 한번, 예, 주력해 보겠습니다. 뭐 하다 보면, 자, 걸어 걸어 가다 보면, 그래서 as I walk.
근데 걸어 걸어 걸어예요. 그래서 저도 세 번 반복해서 as I walk, walk, walk 이렇게 패턴 살릴 거고요. 그리고 뭐 할 수 있겠지? 그러면은 느낌은 여러분들 뭐 하겠지 미래예요. 그래서 I 다음에 will 예, 나타내는 조동사, 미래에 나타내는 조동사 쓸 거고요. 그리고 할 수 있다라는 조동사 can 이어서 못 써요. 조동사를요 will, can 이렇게 못 씁니다. 그래서 can 대신에 뭐 쓸 수 있죠? Be able to 쓰죠. 그래서 can 대신에 의미가 똑같은 be able to 쓰겠습니다. 여기까지가 패턴이에요. 그래서 as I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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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ill be able to. 그 다음에 누워서 쉴 수 있다. 그러면 눕다, lie 혹은 lie down 쓰죠. 자, lie down 쓰겠습니다. 그런데 저 넓은 꽃밭에 누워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넓은 장소일 때는 전치사 in 쓰잖아요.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이루어진 전명구 맨 뒤에 초록색으로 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in that 넓은 꽃밭, in that big flower, 꽃밭, bed요. 네. 그래서 저 넓은 꽃밭에 누워서 난 쉴 수 있겠지. 자, 그러면 and 쉴 수 있겠지. 자, 쉬다, rest. 이렇게 연습하겠습니다. 자, 됐어요. 자, 그러면 저 넓은 걸어가다 보면 저 넓은 꽃밭에 누워 쉴 수 있겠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As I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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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ill be able to lie down in that big flower bed and rest. 자, 순서 잘 기억하셔야 돼요. 1, 2, 3, 4, 5입니다. 자, 시작. As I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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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ill be able to lie down in that big flower bed and rest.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 시작. As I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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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ill be able to lie down in that big flower bed and rest. 자, 그 다음 문장 가겠습니다. 요번에는요, 걸어걸어걸어 가다보면 저 매트에 누워서 쉴 수 있겠죠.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늘 패턴 확장하지 않고 요번에도 눕는 거 갈 거고요. 그리고 어디에 누울 거냐면요. 이번에는 돗자리에 누울게요. 돗자리에. 자, 그래서 요번엔 돗자리는요. 좁은 장소이기 때문에 그냥 on the mat. On the mat. 예, 돗자리에 누워서 쉴 수 있겠지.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장소가 바뀌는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1, 2, 3, 4, 5 이렇게 연습하겠습니다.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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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보면 돗자리에 누워 쉴 수 있겠지. 해볼게요. 시작. As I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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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ill be able to lie down on the mat and rest. 한 번 더요. As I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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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ill be able to lie down on the mat and rest. 한 번 더. As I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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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ill be able to lie down on the mat and rest. 네, 이어서 다른 문장 연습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패턴이 좀 길기 때문에 패턴 고정시켜 놓고 go나 예, stop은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장소를 좀 변경하면서 이 문장 좀 익숙해지려고 그래요. 자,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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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보면 난 벤치에 앉아서 쉴 수 있겠지. 이 문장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패턴 그대로죠. As I walk, Walk, walk. 자, 난 그래서 뭐 할 수 있겠지? I'll be able to. 예. Can의 의미에 해당되는 able to 쓸 겁니다. 그래서 조동사 연달아서 두 개 올 수 없기 때문에 can의 의미를 담고 있는 be able to 쓸 거고요. 그리고 go예요. 자, 그러면은 걸어걸어 가다보면 뭐 할 수 있다고요? I will be able to. 예. 돗자리가 아니라 이번엔 벤치에 앉아서 쉴 수 있겠지 해볼게요. 그래서 좀 앉아요. 그래서 sit 쓸게요. Sit. 자, 그 다음에 stop 없어요. 예, stop 없고요. 그 다음에 벤치에 앉아서. 자, 그럼 뭐죠? 예, on the bench가 되겠죠. 자, 벤치에 앉아서 쉴 수 있겠지. 자, 그럼 and rest죠. 그래서 and 쉴 수 있겠지, rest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번에는 go는 좀 바뀌었는데 아까는 누웠는데 요번에는 앉았습니다. 자, 벤치에 앉아서 쉴 수 있겠지. 1, 2, 3, 4, 5 이런 순서로 한번 연습해 볼게요. 시작. As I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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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ill be able to sit on the bench and rest. 한 번 더요. As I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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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ill be able to sit on the bench and rest. 한 번 더 할게요. As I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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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ill be able to sit on the bench and rest. 자, 그러면 다음 문장 연습해 볼게요. 요번에는요, 요번에도 앉을게요. 어디 앉을 거냐면, 여러분들 뭐 풀밭에 앉을 수도 있는데요. 요번에는 우리 바위에 한번 앉아볼까요? 그럼 on the rock이 되겠네요. 바위에 앉아서 쉴 수 있겠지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예, 장소만 바꿔서 1, 2, 3, 4, 5 이렇게 되겠네요. 예, on the rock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바위 위에 앉아서 걸어걸어걸어 가다보면 바위 위에 앉아서 쉴 수 있겠지 한번 해볼게요. 시작. As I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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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ill be able to sit on the rock and rest. 한 번 더요. As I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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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ill be able to sit on the rock and rest. 한 번 더요. As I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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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ill be able to sit on the rock and rest.